안녕하세요. 오늘 제자교회에 오신 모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2022년 마지막 주일 제자교회 소식입니다. 교회에 처음 오신 새가족을 환영하는 순서가 강예배 직후에 있습니다. 새가족부의 안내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번 성탄 전야 예배에 각 부서 발표회로 수고해 주신 선생님들과 선물용 과자 등으로 후원해 주신 모든 성도님들께 감사드립니다. 31일 저녁 11시에 신년 감사 예배가 있습니다. 한 해를 보내고 새해를 맞이하는 예배에 우리의 마음과 예물을 잘 준비하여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신년 감사 예배에 못 오시는 분들은 31일 오후 2시에서 4시 사이에 교회로 오시면 기도해드리고 달력 등 선물을 드립니다. 신년 감사 예배 관계로 1월 1일 주일 새벽 기도회는 없습니다. 2023년 교구장을 다음과 같이 임명합니다. 1교구장 정균의 권사, 2교구장 민영란 권사, 3교구장 박영순 권사, 4교구장 백봉아 권사, 5교구장 최영림 권사, 6교구장 방효정 권사, 7교구장 김은주 권사, 8교구장 임혜영 권사, 9교구장 임미희 집사, 10교구장 김은경 집사입니다. 1월 1일 주일 2, 3부 예배 때 직분자 임명식이 진행됩니다. 수요 1, 2부 예배와 금요기도회 찬양을 함께 섬길 찬양팀원을 모집합니다. 문의는 이서영 목사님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안덕환 목사님께서 일대교구 담당 교역자로 지난 20일에 부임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일대교구로 다시 부임하게 된 안덕환 목사입니다. 제자교회로 다시 불러주신 유충국 담임 목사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신학대학원 시절 늘 진리의 가르침 주셨는데 그 가르침 잃지 않고 성실하고 그리고 주님의 덕을 끼치는 그러한 사역자 되도록 노력하며 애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2대 교구를 담당하셨던 조창현 목사님께서 사임하십니다.
안녕하십니까. 2대 교구를 담당했던 조창현 목사입니다. 짧은 기간이었지만 담임 목사님의 많은 가르침을 받았고 성도님들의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주 안에서 평안하시고 강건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 탄생의 기쁜 소식이 우리 주변의 모든 사람에게도 행복의 소식으로 전해지는 귀한 한 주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지금까지 제자교회 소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